딱 음악 시작할 때 딱 꺼주면서 초밥집으로 가면서 평화로운 에란겔의 하루를 보내면서 어? 한 마리 왔네? 보신가? 보신가? 어, 손가락에 힘 좀 빼라, Nottoo야. 손 아프다. 긴장하지 말고, 응. 하던 대로 해. 너 원래 못해. <laughs> 어, 너 원래 못하잖아. 왜 잘하는 척 하려 그래. 하던 대로 해. 응? 좋아요. 이번 판 에이케이 써볼까? 저번 판 칠 탄 했으니까 이번 판 약간 오 탄, 오 탄 쓰고 싶은데. 또 누구세요? 오세요. 오시라고요. 오시라고요. 총 들고 왔네? 미친 거 아니야? 봇주제에 감히? 감히. 봇주제에? 어디서 총 들고 온겨? 오세요. 오시라고요. 아, 자기장 좋아요. 어, 또 헷갈렸다. 아. 일 번 라이플. 일 번 라이플. 일 번 라이플. 습관이 들어가지고, 이거. 몸에 익어야 돼. 대탄 좋아요. 오시라고요. 사배율 오시라고요. 뭔 소리고. 데킥 좋아요. 오시라고요. 이번 판 레알, 레알로다가 갬성의 에이케이 진행시켜. 진행시켜. 오, 삼렙 가방. 진행시켜.
설마 보급이 나에게로? 나에게로 또다시 돌아오기까지가. 아, 미친. 밀배인가 본데? 오시라고요. 어? 누구지? 아, 여기서 싸우면 곤란한데. 안 세우냐? 이걸 안 세운다고? 뭐지? 왜지? 왜 안 세웠지? 자신 없나? 오세요. 오시라고요. 가자. 말 들어간 것 같은데. 오세요. 오시라고요. 네, 보시고. 실화냐, 이거? 제가 쏘는 애가 있을 텐데. 털렸네. 오? 오히려 좋아. 아, 미친. 오세요. 오시라고요. 보신가? 못 같기도? 오세요. 오시라고요. 음, 저 친구 걸 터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겠다. 가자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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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, 사람인가? 보, 보신가 사람인가? 오세요. 오시라고요. 오? 얘 아닌데.
<laughs> 잠깐만. 이상하다. 오시라고요. 오사오. 탄이 없네. 야, 저 차 못 빼냐 저거? 내 차 어쩌노? 야, 바퀴가 두 개 다 떴어 공중에. 실화야? 미친. 오세요. 오시라고요. 보시라고요. 보도 앞에 강한 남자도 또. 난 말이야. 보도 앞에서만큼은 절대적으로 힘이 강해진다고. 오시라고요. 아까 내가 어디서 잡았지? 박스가 <laughs> 박스가 시세 박스가 이쯤 아니었나? 카고팔이었는데. 하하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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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놓고도 못 먹는 이 슬픈 현실 앞에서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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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오? 해. 응? 해. 더 먹을 거 있냐? 이 정도면은 뭐 드링크가 좀 아쉽긴 한데. 알바노. 저쪽에서 교전이 있는데요. 어, 저거 사람이다. 가자. 여기서 교전을 하고 있나요? 도로에서 건물과 교전하는 듯한 예상이 됩니다만. 어, 필드네. 야, 뭔데 이거? 누우면 안 돼. 누우면 곤란하다고. 그 친구는 이미 죽었다고.
이거 안 깨지지? 이미 깨진 건가? 한 대. 어딘지 모르겠죠? 소음기라서 두 대. 나무가 널 살렸을까? 음, 못 살렸네. 두 개 다 내꺼. 바퀴 왜 안 터졌을까? 혹시 방탄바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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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, 뭐. 나 보답해 강한 남자, 어? 죽어! 죽으라고! 화, 염병? 어쩌면 괜찮을지도. 스트리머는 맞지 않아. 응? 비키세요. 스트리머는 맞지 않아. 어, 일 번이 라이벌. 일 번이 라이벌. 어, 아, 이미 터졌구나. 내가 터트렸나 보다. 드링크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육 개월 감사드리고요. 아, 원래 삼냥가방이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흠, 도망 기가 막히게 간다. 보주제에 열애 오에. 뭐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보주제에. 이쯤에 있지 않았나? 능선에 있나? 어디 있었지? 한 마리 더 있었는데.
흠, 못 찾겠다, 깨꼬링. 수류탄, 연막. 연막 하나 버릴까? 아, 화염병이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차를 구해야 되나? 갈 수는 있다고? <laughs> 여기까지 갈 수 있다고? <laughs> 오, 진짜 안정감이 좋다. 오, 말 나오는 순간 바로 안정감 실패. 오라이, 오라이, 오라이. 어이, 미친. 사람인데, 이거? 쟤야? 안 보이냐, 왜? 오케이. 어, 봇인가? 뭐지? <laughs> 뭐지? 사람이야, 봇이야? 헷갈린다잉. 아, 너무 마음이 너무 편하네. 봇이랑 싸우면. 사람과 싸울 때도 마음을 편하게 먹으면 되지 않을까? <clears throat> 여기 높, 높은 데 먹어야겠다. 민지 왔어요, 뿌. 어, 아니다. 저, 저 능선을 먹자. 민지 왔어요, 뿌. 난공불락의 요새, 등대지기. Hi. 아, 지붕이구나. 와, 등대지기가 있었다니. 킹대지기. 이 번으로 내릴걸.